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랜툴 종류에 대해서 한번 소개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통신 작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각자 자신만의 랜툴을 가지고 계실 테고, 또 상황에 맞게, 그 작업 환경에 맞게 랜툴을 선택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오늘은 랜 케이블을 작업할 수 있는 랜 커넥터를 만드는 랜툴 두 가지와 keystone 작업을 할 수 있는 키스톤형 랜툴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음, 가장 먼저는 인터넷 케이블 작업할 때 이제 부담 없이 가벼운 무게로 사용할 수 있는 랜툴이에요. 팔 피라고 되어 팔 피와 육 피 두 가지를 작업할 수 있고, 팔 피는 이제 rj45 랜 케이블 작업할 수 있는 커넥터이고, 육 피라고 써져 있는 건 이제 전화선 작업할 때 사용하는 알제이 십일을 작업할 수 있는 툴입니다. 또한 그 옆으로는 칼날도 되어 있죠. 칼날 처리가 되어 있어서 랜 케이블을 커팅할 때 이제 별도의 가위를 사용하지 않아도 커팅할 수 있는 그런 도구예요. 무게도 굉장히 가벼워서 이제 들고 다니면서 작업할 때 부담이 없을 것 같고, 또 아래쪽에 보면 손잡이 부분에 latch 형태로 처리되어 있어요. 기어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랜툴을 작업을 할 때 톱니바퀴가 물립니다. 이런 latch형 타입으로 되어 있으면 이렇게 손을 놓더라도 손잡이가 벌어지지 않죠. 그래서 작업할 때 좀 더 피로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반면에 latch 형태가 아닌 이런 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느 정도 힘을 줬다가 손잡이를 놓게 되면 바로 풀립니다. 그래서 랜툴 작업할 때 끝까지 잡고 있어야 되는 그런 피로감이 생기죠. 자, 사용 방법은 이제 랜 케이블에 랜 커넥터를 연결한 다음에 랜툴에다가 연결해주고 그대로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아래쪽에 랜 케이블도 잘 물려있고, 또한 여덟 개의 핀 또한 모두 다 잘 물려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되면 랜 케이블이 완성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으로 소개할 랜툴은 역시나 똑같이 이제 알제이 사십오와 알제이 십일을 작업할 수 있는 커넥터인데, 처음에 소개드렸던 이 랜툴과 별 차이가 없어요. 하지만 다른 점은 이 뒤쪽에 보면 이 랜툴 작업을 하는 이 포트 쪽에 칼날이 달려 있어요. 칼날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제 랜 커넥터를 연결할 때 좀 더 작업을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덟 가닥의 이제 심선을 연결하는 거는 똑같아요. 하지만 더 눌러보면 여덟 가닥의 케이블이 커넥터 앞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보통 커넥터와 다르게 앞쪽이 뚫려 있는 거죠. 이것도 예전에 소개드린 적이 있었죠. 이 상태 그대로 이제 랜툴에 연결한 다음에 그리고 랜툴을 작업하게 되면 앞쪽 여덟 가닥의 케이블이 전부 다 잘립니다. 그리고 빼주면 완벽하게 만들어지죠. 이런 가위를 이용해서 커넥터 길이에 맞게 자르지 않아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좀 더 작업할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키스톤 툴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는 임팩트 툴이라고 합니다. 임팩트 툴은 보통 패치 판넬을 작업할 때 많이 사용을 해요. 물론 키스톤 잭을 작업할 때도 사용합니다. 랜 케이블을 색깔에 맞게 패치 판넬에 연결해주고 이 임팩트 툴을 이용해서 커넥터를 깊게 눌러주는 거예요. 사용할 때에는 임팩트 툴에 보면 위쪽에 좀 더 날카롭게 표시된 부분이 있습니다. 뾰족한 부분이 바깥을 향하게 해서 작업을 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케이블이 잘려 나가면서 케이블이 커넥터에 잘 맞물려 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깔끔하게 잘리면서 동시에 패치 판넬에 잘 맞물려지게 됩니다. 벽면 플레이트에다가 사용하는 이런 인터넷 키스톤 잭 포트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장착을 한 다음에 역시나 마찬가지로 임팩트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작업을 해주는 거죠. 그럼 깔끔하게 잘려나가면서 키스톤 잭이 잘 맞물려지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눌러줘야 된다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죠. 물론 수량이 얼마 되지 않는다면 하나씩 하나씩 눌러주면 되긴 하지만 수량이 굉장히 많거나 아니면 이런 키스톤 잭을 굉장히 많이 작업할 때에는 시간이 아무래도 많이 소요가 될 겁니다. 그런 단점을 보완한 게 바로 이 키스톤 잭 툴이에요. 이쪽에다 키스톤 잭을 넣는 곳인데 아래쪽에 보면 여덟 개의 핀을 눌러주는 곳과 또 양쪽 끝에 칼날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블을 커팅함과 동시에 여덟 가닥의 케이블을 한 번에 키스톤 잭에 장착을 해주게 되는 거죠. 좀 전에 소개드렸던 임팩트 툴이 여덟 개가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키스톤 잭에다가 여덟 개의 케이블을 모두 장착을 한 다음에 키스톤 잭을 그대로 커넥터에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고 키스톤 잭을 그냥 눌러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키스톤 잭을 한번 빼볼게요. 자, 그러면 아까 전과 다르게 케이블 커넥터가 모두 잘려지면서 동시에 키스톤 잭에 케이블이 잘 맞물리게 됩니다. 이렇게 작업하면 임팩트 툴로 여덟 번 누를 거 한 번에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대량으로 설치할 때에는 이런 방법 편하겠죠. 자, 오늘은 인터넷 케이블 작업할 수 있는 랜툴 두 가지와 그리고 키스톤 잭 작업을 할 수 있는 랜툴 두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일반 랜툴과 다르게 편리하게 작업할 수 있는 랜툴도 있긴 하지만 물론 그건 상황에 따라서 다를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작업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런 임팩트 툴을 사용해야 되는 거고, 대량으로 키스톤 잭을 작업할 때에는 이런 키스톤 잭 툴을 이용해서 작업하는 게 편리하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